안녕하세요. 11월 12일 오후 5시 이 예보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알아보는 예보가 알고싶다 우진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금 내일 예상되고 있는 비, 그리고 모레 수능일 아침 날씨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영상은 좌측이 수증기 영상, 대기 상층부입니다. 지금 보시면 일단 우리나라 서쪽 지방부터 이렇게 구름대들이 밀려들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요. 이 영역은 지금 보시면 주로 구름대, 수증기 영역대들이 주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북쪽에 있는 찬 공기가 들어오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영역입니다. 그래서 비구름대까지 발달하기보다는 이 구름이 좀 많이 끼는 그런 영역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내일쯤부터 영향을 주는 비구름대에 영향을 주는 찬 공기들은 지금 이와 같이 북쪽에서부터 이 몽골 쪽으로 지금 유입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점차 저기압으로 발달해 나가면서 이제 우리나라 쪽에 영향을 줄 영역인데요. 지금 그래서 저 몽골 쪽을 중심으로 이 몽골 쪽 북쪽으로는 찬 공기가 내려앉으면서 앞으로 저기압계를 만들어낼 거고, 지금 서쪽에서 접근을 하고 있는 구름대들은 비구름대 영향보다는 주로 하늘을 조금 어둡게 만들거나 일사를 조금 차단시키는 그런 영향을 줄 구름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성 현상이 나타나듯이 지금 대만, 그 몽골 북쪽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영역들은 점차 비구름대로 발달을 하고, 지금 우리나라 서쪽에서 접근하고 있는 이 구름대들은 주로 중상층운의 구름대들만 끼어갈 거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예보가 주로 이제 구름 많다가 이 후면 쪽에 있는 이 맑은 영역 쪽에 점차 속하게 되거나 상층운만 끼기 때문에 밤 날씨는 주로 이제 좀 맑은 형태의 그런 날씨가 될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그 몽골 북쪽에서 떨어지고 있는 찬 공기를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이쪽 영역입니다. 지금 보시면 콜드라고 써져 있는 영역들이 있는데 저 영역이 영하 40도 이하의 매우 찬 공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 굉장히 빠른 특성이 있고, 그리고 이 구름 공기들이 우리나라 쪽으로 진입을 할 때는 기존에 있던 따뜻한 공기를 강제적으로 들어 올리면서 발생하는 비구름대들이 형성이 될 건데요. 지금 참고로 우리나라 주변에는 영하 15도에서 영하 20도의 대기 상공 5km 부근의 그러한 온도 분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거보다 한 20도가량 더 낮은 공기들이 우리나라 북쪽을 통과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변으로도 기압 경도력 또는 온도 경도력이라고 하는 것들이 증가를 하게 되면서 불안정이 매우 강해질 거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제 주로 비가 내릴 가능성이 높은 내일 후반 쪽에 있는 예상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게 내일 18시 예상장인데요. 지금 우리나라 북쪽으로 굉장히 큰 저기압이 하나 발달을 하고 그 주변으로 이와 같이 비구름대가 발달을 한다라고 모의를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영역대들을 간략하게 조금 저기압을 빼고 전선을 그려보게 된다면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쪽 영역이 한랭전선이라고 하는 곳이고 이 북쪽의 사면이 온난전선인데, 우리나라는 주로 이 찬 공기가 내려앉는 쪽에서 강하게 발생을 하는 비구름대가 있는 그 한랭전선의 영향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비가 굉장히 요란하고 그리고 지역적으로는 우박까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까지, 14일 새벽까지 이 영역에 영향을 줄 텐데요. 이때는 우리나라 쪽 북쪽으로는 찬 공기에 상대적으로 가깝기 때문에 우박이 내릴 가능성도 있고요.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전체적으로 천둥번개도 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가 좀 필요하고요. 전체적인 비구름대로 인한 비의 양은 한랭전선이 통과를 하고 굉장히 찬 공기가 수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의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비가 내리는 전체 지역으로 해서는 약 5에서 30mm 정도의 양이 좀 예상이 되고요. 더군다나 우리나라 쪽 북쪽으로부터 저렇게 거리가 먼, 이 저기압으로부터 거리가 먼 이 남부지방이나 강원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는 약 비의 양이 5mm 내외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상대적으로 좀 작죠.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모레 쪽으로 가게 되면 이 모레 쪽에서는 이와 같은 좀 위성 예측 영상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 우리나라 이게 지금 14일 새벽 쪽의 예상장인데요. 지금 뒤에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밝은 영역으로 나타나 있는 곳들이 아까 말씀드린 저기압에 수반이 된 비구름대들이 이제 빠져나간 모습이고요. 지금 서해상에서는 이와 같이 또 다른 구름대들이 발달하면서 우리나라 이 그 서해 남부 쪽이나 또는 충청남도 서해안 쪽으로 유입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영역은 굉장히 찬 공기가 이 서해상으로 진출을 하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해수면에 있는 온도와 이 공기의 온도차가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이 구름대들인데요. 주로 겨울철에 눈구름대가 발생하는 형태와 같은 이 발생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목욕탕에서 이 뜨거운 열탕, 그 위쪽에 생겨나는 수증기 또는 그 천장에 생겨있는 물방울들이 이와 같은 원리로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주로 눈구름대들을 수반을 하고 있는데, 이와 같이 저기압에 수반이 된 비구름대들이 다 물러나고 난 뒤에 바로 뒤이어서 찬 공기들이 내려앉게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이제 눈구름대들이 발생을 하겠고요. 주로 영향을 주는 지역들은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우리나라 쪽 충청도 남쪽에 위치를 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먼저 비가 내린 후에 바로 뒤따라서 저러한 눈구름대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비에 같이 녹거나 또는 지표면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눈이 내리기 때문에 많은 양이 쌓이기는 어려울 걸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 진눈깨비 형태의 그 비와 눈이 섞여 있는 그러한 강수 형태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설이 조금 발생하기는 어려운 그런 상태지만 어찌 되었든 이 14일 날 새벽 쪽에서 강수가 있는 지역에서는 저와 같이 눈과 비가 섞여 내리거나 눈이 좀 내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 명심을 하시고요. 내일 날씨 해설에서 이 부분에 대한 건 상세하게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와 같이 우리나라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앉게 되는 게 그래서 14일 날 아침입니다. 14일 날 아침에는 지표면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이 많기 때문에 일단 결빙, 도로 결빙이 굉장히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강한 바람까지 불기 때문에 체감온도가 매우 낮아집니다. 그래서 이 시험을 보러 가시는 수험생분들은 이 두 가지 사안에 대해서는 조금 참고를 하셔서 지금 옷 매무새를 조금 신경 써주시길 바라고요. 수능 보러 가시는 길도 조금 조심스럽게 가셔야 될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도 내일 한번 더 다루기로 하고요. 끝으로 지금 해상 쪽에서는 13일부터 계속적으로 바람이 점차 강해지기 때문에 풍랑주의보가 발표되는 곳이 있거나 강풍주의보가 발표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서 지역에서 이 내륙으로 시험을 보러 오시는 분들은 이 강풍주의보가 언제 발표될 건지 또는 해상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미리 참고를 하셔서 이 시험 보러 나오는 일정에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수능일에 대한 날씨는 내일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예보가 알고 싶다 우진규였습니다.